이게 활동 참 힘드네요. 체력이, 예, 멤버들도 그렇고, 쉽지 않은 것 같아. 다음부터 하려면 이제 막 좀 약이랑 이런 거 더 준비를 해서 해야 될 것 같아. 멤버들 지금 막 다 기침하는데 계속 못 자다가 하루 딱 이제 좀 잘 수 있는 날이 있었는데 그날 자면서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. 뭔가 딱 괜찮아 괜찮아 하고 있다가 딱 풀려버렸을 때 딱 그런 거 뭔지 알아요? 전 그래요. 그래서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. 그래서 컨디션 다 굉장히 안 좋아요. 그렇지만 무대에서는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. 몽스타엑스.
몬베베 1등 축하드립니다.
저희 활동하면서 안무도 굉장히 격하고 그러기 때문에 멤버들의 상태도 조금 많이 막 그닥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서 사실 심적으로는 약간 뭐라 그럴까 안타깝기도 하고 뭔가 좀 그런 상황인데 그래도 이런 또 상을 우리 몬베베 덕분에 받을 수 있어서 멤버들도 에너지 얻고 금방 나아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목이 맛이 갔어요.
아, 야, 야.